스포티지 주행할 때는 소리가 안 나는데 차를 정차를 하고 있으면 소리가 많이 난다고 하시네. 2016년식이고요. 지금 엔진에서 소리가 들리나요? 들어오는지 모르겠습니다. 보시면 엔진이 벨트 쪽에서 나는 건지 이쪽에서 나는 건지 미션 쪽에서 나는지 표시가 나죠. 미션 쪽에서 납니다. 미션 쪽에서. 미션에서 납니다. 네, 들어보면 미션 쪽에서 나요. DCT 쪽에 문제가 있는 겁니다. DCT에 문제가 있습니다.